신앙의 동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정교회 최용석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 싶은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5장 1절로 2절 말씀입니다. 제가 본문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아담 자손의 계보가 이러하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들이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으셨더라. 오늘 말씀 제목은 아담의 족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성경에는 족보가 성경 몇몇 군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성경의 족보를 기록하고 있는 것은 그 족보 속에 중요한 성경적 교훈을 담고 있기 때문에 족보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신앙 계통을 밝혀주는 것이 족보입니다. 성도는 육신의 족보도 알아야 하지만 신앙의 족보도 알아야 합니다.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아담의 족보를 통해서는 세 가지 신앙 계통이 흘러나오게 되는데 어떤 신앙 계통이 흘러나왔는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첫째, 가인의 신앙, 법적 신앙입니다. 지금까지 신학과 교회에서는 가인을 불택자로 보는 곳이 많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나 그것은 어디까지나 신학적인 입장이고 성경적인 입장은 조금 다르다는 것입니다. 자, 아담의 타락으로 인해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 생명적 관계가 끊어졌었죠. 자, 그러다가 에덴 동산 안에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어린 양의 제단을 통해서 어린 양이 죽고 그 가죽으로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을 해 입혔습니다. 그래서 중생시켜 여호와의 음성을 듣게 되었죠. <clears throat> 그리고 아담은 하와에게 이름을 지어주는데 창세기 3장 20절 21절 말씀에 하와라는 이름의 뜻은 산자의 어머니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하와가 가인을 낳았을 때 하는 말이 <clears throat> 창세기 4장 1절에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하와는 산자의 어머니가 된 후에 여호와로 말미암아, 즉 구주로 말미암아 얻은 아들이 누구냐? 가인이라고 하는 거죠. 가인. 즉 산자가 난, 생명이 살아있는 하와가 난 여호와로 얻은 아들이 누구냐? 가인이다라고 하는 거죠. 택자라고 하는 것이죠. 그 가인의 신앙은 어떤 신앙이냐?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죠. 그래서 가인은 사람이 할 수 있는, 사람이 수고와 노력으로 할 수 있는 최고의 신앙, 즉 법과 도덕적 신앙의 대표가 되는 사람이다 하는 것입니다. 즉 가인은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과 같이 자칭 의인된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가인은 도덕적 성격보다 법적인 성격이 강했기 때문에 자기가 세운 법에 맞지 않으면 그 법으로 다른 사람의 신앙을 죽이는 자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가인이 동생 아벨을 볼 때 가인의 입장에서는 아벨의 신앙이 신앙과 같이 보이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가인이 동생 아벨을 죽일 때 단순히 시기나 질투가 나서 죽인 것이 아니라 가인의 입장에서 아벨을 죽이는 것은 그것이 가인 입장에서는 신앙이기 때문에 동생 아벨을 죽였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과 제자들 그리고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뭘로 죽이는 거죠? 자기들이 세운 법으로 죽이는 거예요. 법으로. 자기들이 세운 법에 맞지 않으면 그 법으로 저들을 정죄하고 죽였죠. 그리고 자신들은 항상 하나님 앞에 어떤 자예요? 자칭 의인이었습니다. 그렇죠? 법적인 신앙이라고 하는 거예요. 가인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것이죠. 농사짓는 자로서 사람이 수고하고 노력하는 신앙. 그래서 사람이 수고하고 노력할 수 있는 최고의 신앙이 뭐냐? 법적이고 도덕적 신앙이라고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자기 기준, 자기 법에 맞지 않았기 때문에 아벨을 죽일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단순히 아벨의 제사는 받고 동생의 제사는 받고 자기의 제사를 받지 않아서 시기나 질투가 나서 죽인 것이 아니라 자기 법에 맞지 않았기 때문에, 아벨의 신앙은 신앙과 같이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자기 법으로 죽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인의 신앙이고 법적인 신앙인데 그 법적인 신앙이 지금도 교회 안에 흘러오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두 번째, 아벨의 신앙, 순교적 신앙입니다. 순교적 신앙은 자기의 몸과 마음을 다 바쳐서 내가 죽어도 신앙으로 하나님을 붙들겠다는 신앙이 바로 순교적 신앙입니다. 즉 신앙을 위해 내 몸과 마음을 다 내어주는 신앙이 순교적 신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순교적 신앙은 사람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거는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나오는 신앙이 순교적 신앙이에요. 즉 내가 순교하고 싶다고 해서 순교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은혜로 붙들어 주실 때 순교할 수 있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신앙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신령한 신앙은 육적이고 이성적 신앙과는 반대입니다. 육적인 면에서 사는 것이 실제는 신앙을 죽이는 것이고, 육적인 면에서 죽는 것이 실제 신앙적인 면에서는 사는 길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인의 입장에서는 아벨의 신앙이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가인을 통해서는 육적이고 불신앙적인 신앙의 흐름이 계속 흘러왔어요. 아벨은 자기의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자기 목숨까지 내놓는 신앙이기 때문에 자기 목숨을 내놓고 자기 대해서는 끝났죠. 죽어서 끝났다라고 하는 거예요. 후손을 남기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아벨의 신앙, 즉 순교적 신앙이 끊어진 것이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아벨의 순교적 신앙도 오늘날 교회 안에 계속적으로 흘러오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디에 나타나 있죠?
마태복음 23장 35절 말씀에 의인 아벨의 피로부터 성전과 제단 사이에서 너희가 죽인 바가랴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땅 위에서 흘린 의로운 피가 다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이 말씀은 누가 하신 것이냐? <clears throat> 이 말씀은 당시 법적인 신앙인 바리새인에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으로 순교적 신앙이 아벨에 대해서 끝난 것이 아니라 지금도 순교적 신앙, 아벨의 신앙과 같은 순교적 신앙이 지금도 교회 안에 흘러오고 있다. 끊어진 것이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바리새인을 통해서 친히 밝혀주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 순교적 신앙은 <clears throat> 아주 중요한 신앙이에요. 아주 귀한 신앙이죠. 아무나 순교적 신앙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무나. 내가 순교적 신앙에 들어가고 싶다고 해서 순교적 신앙에 들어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내가 순교하고 싶다고 해서 순교할 수 있는 것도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순교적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은혜로 붙들어 주셔야 순교적 신앙 안에 들어갈 수 있고, 이 순교적 신앙에 있는 자들이 <clears throat> 예수님 공중재림하실 때, 즉 첫째 부활 공중재림하실 때 공중혼인잔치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이 되는 자들이 바로 순교적 신앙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순교적 신앙은 굉장히 중요한 신앙이고 귀한 신앙이다. 세 번째, 셋의 신앙, <clears throat> 순생의 신앙입니다. 창세기 4장 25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순교적 신앙으로 순교한 죽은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습니다. 다른 씨. 그게 누구예요? 그게 바로 셋입니다. 여기 다른 씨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냐? 다른 신앙이 나왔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른 신앙. 즉 아벨과 다른 씨, 아벨과 다른 종자, 즉 다른 신앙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셋의 신앙은 무슨 신앙이냐? <clears throat> 셋의 신앙 계통은 바로 순생의 신앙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순생의 신앙. 자, 저는 지금까지 어떤 신앙이 최고의 신앙인 줄 알았느냐? 순교적 신앙이 최고의 신앙인 줄 알았어요. 순교적 신앙 이상 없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최고의 신앙은 순교적 신앙이다, 이렇게 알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런데 저희 스승 목사님을 만나고 나서, 우리 이근영 목사님을 만나고 나서 순교적 신앙과 다른 또 다른 신앙이 나왔다. 그게 바로 셋을 통해 나왔다. 다른 시가 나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른 시는 다른 신앙을 말하고, 그 다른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순생의 신앙이다 하는 것입니다. 순생의 신앙. <clears throat> 순생의 신앙은 어떤 신앙이냐? 순생의 신앙은 이미 생사를 초월한 신앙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목숨이 붙어서 세상에 살고 있어도 생사와는 상관없이, 죽고 사는 거는 상관없이 신앙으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순생의 신앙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메시아가 어떤 신앙 계통을 통해서 나왔죠? 아담의 족보, 그 중에서도 바로 이 셋, 다른 신앙, 다른 씨, 가인도 아니고 아벨도 아니고 바로 이 셋의 족보를 통해서 누가? 예수 그리스도가 나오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 <clears throat> 그럼 이런 순생의 신앙이 어디 있느냐? 이런 순생의 신앙이 성경 어디에 기록되어 있죠? 신약 성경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6절 17절 말씀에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로 좇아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났다. 이들이 누구죠? 신앙을 위해서 <clears throat> 자기 목숨을 내놓은 순교한 자들이죠. 순교적 신앙을 가진 자들입니다. 예, 그래서 순교적 신앙을 가진 자들이 어떻게 됐다고요? 먼저 일어났다라고 하는, 먼저 일어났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다음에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도 저희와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거기 나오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도, 요 살아남은 자들이 누구예요? 순생의 신앙을 가진 자들이. 순생의 신앙을 가진 자들.
즉 주님의 공중재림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장면을 묘사한 것이에요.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 17절 말씀은 주님의 공중재림, 즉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장면을 묘사한 것인데, 여기에 누가 들어가느냐? 순교적 신앙을 가진 자들과 순생의 신앙을 가진 자들이 첫째 부활에 참여한다 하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예수님 제자 가운데 누가 있죠? 사도 요한. 사도 요한이 있죠. 그렇죠? 사도 요한이 있습니다. 로마 황제가 사도 요한을 죽이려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사도 요한을 죽이려고 했죠. 끓는 가마 속에도 집어넣고, 그렇죠. 불태워 죽이려고 불을 지르기도 하고, 맹수들에게 먹이로 던져줬는데도 죽지 않고, 결국 어떻게 했어요? 유배를 보냈죠. 유배를 보냈습니다. 거기서 요한계시록을 기록하고, 예. 그리고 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다가 주님께로 돌아갔죠. 사도 요한이 순생의 신앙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죽고 사는 거, 뭐 하나님께서 죽으라 하면 죽고, 더 살라 하면 살고, 예. 순생의 신앙이라고 하는 거예요. 죽고 사는 거에 매여 있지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순생의 신앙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럼 왜 순생의 신앙을 가진 자들은 순교의 신앙을 가진 자들과 같이 죽지 않느냐 하는 거죠. 저들은 왜 죽지 않을까요? 죽지 않는 이유가 뭐죠? 상대방의 신앙을 이해하기 때문이다. 상대방의 신앙을 이해하기 때문에 싸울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싸울 필요가 없다. 상대방의 신앙을 이해하기 때문에, 저들의 신앙을 알고 있기 때문에 신앙적으로 싸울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순생의 신앙을 가진 자들의 신앙의 특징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셋의 신앙이 나왔다. 순생의 신앙이 나왔다. 다른 신앙, 다른 씨, 다른 종자가 나왔다라고 하는 거예요. 바로 순생의 신앙이다. 자, 오늘 본문, 즉 아담의 족보를 통해서 어떤 신앙이 흘러나왔는가? 세 신앙이 흘러나왔다. 가인의 신앙, 아벨의 신앙, 셋의 신앙. 이 신앙이 지금 교회 안에 아직도 흐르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흐르고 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나는 지금 어떤 신앙에 속한 자인가를 다시 한번 깨닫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